이상훈 강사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20일선 매매 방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기억나시죠? 어떤 겁니까? 옷걸이 기법. 그리고 또 옷걸이 기법 후에 나올 수 있는 어떤 장대 양봉의 스키 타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는데요. 오늘 그 두 번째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20일선은 우리가 많이 공부를 할 겁니다. 아래 하방에 있을 때 어떻게 매매할 건지, 또 올라갈 때 어떻게 매매할 것인지, 또 고점에서 어떻게 매매할 것인지, 20일선 너무나 중요하고 세력들이 20일선을 활용해서 트릭과 방법을 사용해서 우리한테 매수 포인트와 또 매도 포인트를 알려주는 신호이기 때문에 우리는 너무나 많은 연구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20일선만 갖고 이야기하시면 안 되고요. 그 안에 들어가는 캔들이라든지 보조지표, 여러 가지 거래량, 이런 모든 지표들을 복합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사고방식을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오늘은 20일선 어떤 두 번째 시간으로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뭐냐? 시장이 계속 하락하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손을 놓고 있어요. 이거 하락하는데 어떻게 매수를 합니까? 라고 이야기하는데 시장이 하락할 때도요, 계속적으로 반등이 나오면서 기술적 반등이 나오면서 하락을 하거든요. 그 파동을 이용해서 단타를 어떻게 할 수 있겠느냐. 그거를 20일선 갖고 매매하는 방법. 그러니까 시장이 하락해도 우리는요, 수익을 내야 돼요. 왜? 우리는 주식을 하니까. 이렇게 수익을 내는 방법이 과연 있느냐라고 말을 한다면 저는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 그 방법 중에 한 가지를 20일선 통해서 한번 같이 배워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Dead cat bounce라고 아십니까? Dead cat bounce라는 건 죽은 고양이도 바운스를 일으킨다라는 표현에서 하락시장에서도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이거든요. 오늘은 바로 그 기술적 반등을 활용해서 하락시장에서 단타를 할 수 있는 그런 노하우를 한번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아래꼬리 망치 캔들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 혹시 아십니까? 이따가 한번 우리가 차트 보면서 설명을 드릴 건데, 보통 차트가 이렇게 있으면 아래꼬리 망치 캔들이 이런 캔들이죠. 그럼 아래꼬리가 이겁니다. 그리고 몸통이 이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과연 아래꼬리가 기냐 몸통이 기냐에 따라서 이게 뭐 망치형이냐 뭐 어떤 형태냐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아래꼬리가 긴 망치 캔들이 어떤 능력을 갖고 있는지 <laughs> 한번 배워보겠고요. 그리고 거래량이 과연 어디서 터져야 되느냐. 우리가 보통 거래량 터지는 게 돌파 매매 때 시간 배웠죠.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 어떻게 생각해라? 매수, 매매를 시작해라, 준비해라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거래량이 갑자기 어디서 터졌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 부분도 오늘 같이 20일선을 함께해서 배워보도록 하겠고요. 세 번째는 고점에서 어떤 형태가 나왔을 때 매도가 가능한지 이 부분까지 오늘 함께 배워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20일선 매매 바로 아래꼬리 망치 캔들에 대해서 한번
이상스쿨. 이상스쿨, 이상스쿨. 주식을 모르면 이상스쿨. 이상스쿨, 이상스쿨. 주식을 모르면 이상스쿨. 주식 모르니? 이상스쿨.